뭐 무슨 법칙이니 기법이니 강의니 뭐니 아 이런 거 다 개소리다. 많은 분들이 주식을 시작하면 차트 공부부터 합니다. 그러다 누가 어떤 매매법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면 그 기법을 배우겠다고 강의를 보는데 돈을 또 씁니다. 그렇게 강의만 보면 나도 할 수 있을 거다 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 생기죠. 그런데 실제 매매를 해보면 어떻습니까? 네, 생각처럼 되지가 않습니다. 다른 강의를 보고 또 자신감이 생겨서 다시 시도를 해보지만
단타 치다가 물리고 상한가 매매에서 물리다가 종가 베팅 강의 듣고 또 물리고 스윙하다 또 물립니다.
그래서 또 다른 기법을 찾고 결국엔 악순환의 반복입니다. 에라이, 주식은 나랑 안 맞아 하고 지웠다가 시장 상황 좋다는 얘기에 또 솔깃해가지고 엠티에스를 깔고 매매를 하고 어? 갑자기 잘 되네? 바로 이거다! 싶어가지고 시드를 막 늘립니다. 그럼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또 물려버려요. 뭐 무슨 법칙이니 기법이니 강의니 뭐니 아 이런 거 다 개소리다. 분노하고 주식을 막 혐오하기 시작합니다. 이런 사람들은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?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단 한 번도 강의를 끝까지 진득하게 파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. 매매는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쌓는 경험치가 제일 중요해요. 확률이 높다는 기법 강의를 듣고 매매를 해도 그 확률은 보장되지 않습니다. 열의 아홉은 수익이 나야 된다고 생각하겠지만 실패할 확률도 있기 때문에 때로는 열 번 매매했을 때 다 손절치는 경우도 생긴다는 말이죠. 그러면 사람들은 겨우 몇 번 매매해보고 어 이거 안 되네? 아, 이 강의 사기야. 이렇게 생각을 해버린다는 거죠. 도박에서 줄곧 잃기만 하던 사람이 이번에는 꼭 딸 거다 라고 생각하는 도박사의 오류와 같은 맥락인 겁니다. 강의를 들어도 수익이 안 나는 이유는 뭘까요? 문제는 우리가 배우긴 했지만 익히지는 못한 거죠. 기법의 확률이라는 것은 본인의 경험치와 그 경험치로 쌓은 멘탈이 합쳐졌을 때 완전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강의 저 강의 들으면서 막 여기저기 찾아다니지 마시고 강의 하나를 진득하게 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는 원리를 제대로 모르고 매매하기 때문인데요. 시장에는 정말 많은 매매법이 존재합니다. 사실 단순하게 오일선 매매만 가지고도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게 주식입니다. 그런데 왜 나만 안 될까요? 나만. 기법을 이해해야 되는데 기계적으로 외우기만 했기 때문입니다. 사고 파는 걸 배우기는 했는데 그걸 왜 거기서 사고 파는지 모르기 때문에 대응이 안 되는 거죠. 시장은 계속 변하기 때문에 유연성이 있어야 상황에 따른 대응이라는 걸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손절 타이밍에 물타기를 하고 물타기를 해야 될 때 손절을 하게 되는 겁니다.
그러니 강의를 듣고 머릿속에 막 쑤셔 넣고 막 외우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원리를 이해하고 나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.